아 얘는 진짜 일 픽이라니까 무조건. 얘 얘 진짜 얘 말이 안 돼. 얘.
그래서 여기
와.
아, 몽이를 이렇게 이긴다고? 몽이 그래 잘하는데?
아, 내 또 지었어. 이 형 미쳤다, 씨.
십일 넥서스.
아 몽이니까 더 그러네.
뭐야 이거?
얘 몽이랑 뭐 있나? 왜 이래?
악마네 이거.
왜 이렇게까지? 아, 이겨야 된다.
아, 어, 아, 나, 어, 나 도, 도망칠게.
쭈가. 쭈가 이겨야 된다. 보여줘.
다크, 다크 하지 마요.
다, 다크 안 할게. 오케이.
리버에 리버 무조건 써.
오케이, 갔다 올게.
어.
오케이, 이겨보자.
팔.
아니, 윤중이 형 아까 되더니 왜 자꾸 왔다 갔다 거리지?
그러니까.
잘 되지? 들려요?
어, 잘 된다.
어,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어, 잘 돼요, 잘 돼요, 잘 돼요.
아주 잘 된다.
아, 제가 오른쪽 컴퓨터로 디코하고 있었네요. 씨발.
<laughs> 역시.
아, 형도 존나 잘 들리네.
아, 백아 고맙습니다.
귓가에 꽂히네. 씨발.
<laughs>
아, 처음에도 이어폰 잘못 꽂아서 그런 거야?
아, 이거 오른쪽 컴퓨터 디스코드로 해가지고 두 번을 올린 거야.
아,
아,
괜히 두, 그냥 두민이 집 이어폰만 바꿔줬네.
이중으로 들어가서 그렇구나.
씨발 건전지랑. 씨발.
<laughs>
아,
괜찮아, 형. 형, 형 다음 경기일 걸 아마?
우리 일 대일이야 지금?
아, 내가 민철이 형 이겼?
아, 그래도 스코어 나쁘지 않네.
어, 내가 민철이 형 이겼어.
아.
어.
어?
형 깨모.
김민철을 이겼어?
아, 아.
어. 형 깨모 형이랑 라데온에서 해요. 윤중이 형.
아, 그 걱정하지 말고.
<laughs>
아니, 형 세트, 그, 아, 거기서 세팅은 했지요.
어, 형.
어어, 미리 손 다 풀었지.
아, 오케이.
걱정하지 마. 아, 디코 소리 좀 키워줘요. 예. 잠깐만요, 여러분들. 소리 키워드릴게요. 소리 좀 줄이자. 아,
십사실인가?
아니, 그냥 무난하게.
그냥, 그냥 무난하게 하네.
네.
좋아, 좋아.
누구야? 누구 대 누구야? 장윤철 대 몽군?
몽군.
어. 어 근데 오늘 엄청 짧게 모았는데 만 오천육 만 오천육백 개라네 그래도.
우리 잘
음.
아, 진짜, 오.
모였네.
엄청 짧게 모았어요. 오늘 형도 없고 해 가지고.
야, 근데 장윤철이 우리 팀이야?
예예예.
윤철이.
아, 근데 엔트리가 그럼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아 근데 윤철이는 안 좋다는데?
왜 일 대, 아, 민철이를 이겨서 그런가, 재성이가? 그래서.
어. 아 형이 깨모 형 만나서 형이 깨모 형 못 이길 수도 있다고 안 좋다고 했는데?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이기지.
<laughs> 아, 근데 probe, 오, 다행이다.
예?
아, 야, 야, 야. 어, 야, 야, 오.
오 좀 많이 맞는데? 오케이. 자기만 살면 되니까.
오케이.
자막이.
어 더 놀래 리스펙 있지 이제. 더 놀래 믿 믿음이지.
음. 요, 뭐, 영호한테는 솔직히 최근에 너무 좋은 기억만 줬잖아.
어 난 나 나쁜 기억이 없어요. 윤중이 형이랑 같은 팀 해 가지고 솔직히 최근에.
<laughs> 야 왜 이렇게 길어 얘는?
아, 진짜 영호랑 지금 몇 번째인데 진짜 좋은 기억밖에 없어요, 진짜로.
맞아. 한 네다섯 번 먹었어요 지금 진짜.
음.
한 번 계속.
좋은 기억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또 큰 거 먹어 가지고.
와 얘는 일꾼으로 씨.
지랄을 한다니까, 이렇게.
<laughs> 야 진짜 미친놈이다.
와. 와 얘는 진짜
야 적당히 해라.
아.
와 진짜 짜증난다.
야.
우리 팀이지만.
드라도 달리면서 와 피지컬 괴물이긴 하다.
야 드라로 이렇게 또 싸우는 거 봐.
아.
오.
얘는 왜 이렇게 잘 쏴 얘 뚜껑이 왜 이렇게 빨라 얘는 뚜껑 열리는 게.
아오.
와, 근데 쉴드만 까이는 상태에서 많이 딱 잘 맞다.
방금 몽이가 왜 안 빼지?
어? 잘리네.
뭔 말이?
아. 음.
이미 게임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아 이미 좋아? 어.
네 좋아요 지금 그냥 느낌이. 테란 입장에서 뭔가 짜증나는데 그냥 보면.
이미 좋다, 이미.
음 나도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오, 일꾼이 벌써 붙었어?
길쭉이한테 압박 많이 줘 놨어요. 재혁이 형한테 허 허위 정보 줬다고 이거 지면 이제 두고 보자고.
<laughs> 아 근데 캐논이 되네. 아씨.
네. 되더라고. 딱 위치만 보니까 되던데요.
그러니까.
가스가 딱 되더 되겠던데요 그래서. 자기가 뭐 뭐지? 캐논을 안 해 가지고 그렇다고.
아니.
<laughs>
아, 근데 요새 캐논러시 안 되면 토스들 이거 난리 나가지고
아.
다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현제가 캐논러치 쟤 존나 좋아해 가지고 그냥 오프라고 그냥 해도 되는데 서치 안 가고. 아.
음.
괜히 했네. 요렇게 하고 요새 그냥 트리플하고 리버 많이 하던데.
예.
이게 정석이긴 하죠.
원팩 아머리 하네.
오, 벌초를 네 마리나 뽑았어.
와, 넥지으로 그냥 가는 거야?
어? 앞마당 가스가 좀 빠르다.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네.
원래 이렇게 빨리 안 찍거든요?
뚜기는 모르겠. 와, 일꾼 세 마리 모아서 가는 것 봐. 씨.
<laughs>
집중 안 해?
약간 윤철이는 근데 진짜 이게 똑같다.
어, 어,
근데 이렇게 하는데 실력은 또 늘고.
예.
오블 저 던져준다.
신기하네.
나이스.
네, 형, 윤중이 형, 두랭이 누나의 집에 강아지 있어요?
아니 없어.
아, 저희, 저희 집 강아지, 저희 집.
아.
뭐 종이 뭔데?
얘 포메, 포메.
그러네. 분양을 받은 거야 이번에?
꽤 됐어요. 거의 일 년 다 돼가요.
어,
네, 꽤 됐어. 안 오렸네.
이거.
아, 좀 빨리 가네, 리버를.
아니 이거 업테란이야 아니면 일, 일, 일업이야?
음.
봐야 돼요. 그냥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봐야 돼요, 봐야 돼.
근데 확실한 거는 근데 이게 투팩 짓고 공업 누르는 게 난 더 좋던데. 재호 형, 재호 형 근데 원팩에서 아무리 돌리긴 하던데.
아우, 와인. 오, 아우, 까비.
오.
와, 얘 이거 와, 이러고 리버야?
오케이.
가스를 엄청 남겨놓구나.
야 그리고 probe 세 마리 여유있게 두네. 와 이럴 때도 참.
어 근데 진짜 윤철이는 그냥 찍어놓고 이거는 약간 저그처럼 붙이네?
예.
어, 유닛을 엄청 많이 보나 보다 윤철이는.
그냥 거의 유닛의 몰빵이라고 보시면 돼요. 리버에.
일단 업테라는 아니네. 오페?
몽쿤.
이게 그 트리플 전에 앞마당 가스 파는 거 신기하다. 원래 윤철이 저렇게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좀 요즘 내가 좀 안 봐서 그런가. 이러고 육 게이트?
이게 쭈기 형이 저 첫옵을 그냥 마인 제거 안 하고 달려서 그런 것 같은데.
음...
와, 이것도 제거해놓고.
몽이 이러면 오팩 멀티 같은데?
어, 이거 애드온이 늦어서 탱크도 얼마 없고. 멀티 하겠다.
여기 그래도 아홉 시 먹기 편하니까.
트리플 보내자. 추가. 이건 해야지.
어? 셔틀이 하나 벌써 더 나왔는데 뭐지?
어? 그러네. two reaver가 아니라 셔틀.
왜지?
이게 두 대를 쑤시는 건가? 이게?
그래서 싹 다 전진 배치하긴 했어요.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이걸 간다고?
어? 이건 오버 아니야? 아무리 너, 아무리
어.
어 얘는 각을 보는데 이거를?
넌 잘, 이 새끼는 근데 어떻게 이게 안 쏜다. 어? 아니 근데 이 새끼는 어떻게 이게 또 되냐?
야 뭐냐 이거.
어 이거 끝났는데?
아니 게이득 봤잖아.
끝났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하면은 쌌네?
어 근데 골리앗이랑 다 줄였는데 탱크랑?
근데 테란 입장에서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느낌?
아 그러게. 근데 셔틀 리버 다 죽었으니까.
아.
테란이 좀 좋은 느낌 솔직히.
음.
방금.
음, 셔틀 다섯 개 있고.
예.
그러게 다 잡혔네.
왜냐면 테란 어차피 탱크가 없었어 가지고 이제 멀티 바로 먹으면 돼서 테란 지금. 봐봐, 이런 멀티 바로 먹을 수 있어.
어,
어 그러게.
어 드라 살려 드라 살려.
아 게임이 뭔가.
별로 안 좋나?
네. 근데 몽이가 멀티를 바로 못 먹네.
야, 근데 사넥을 바로 꽂았다. 이게 어떤 정보 때문에 사넥을 저렇게 바로, 바로 꽂은 거야?
아 얘는 꽂아요 그냥. 개 그 개념적으로 게임 안 해요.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 공일업 타이밍을 그냥 저렇게 꽂고 육 게이트 리버로 막는단 마인드야?
뭐 그럴 때도 많던데 얘는 그냥.
아니 그거를 어떻게 막냐 진짜?
그리고 이미 공일업 육팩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
어, 야, 태워야 돼. 오.
그러게 와 이게 안 맞았어?
터렛 깨 터렛 깨 터렛 깨. 그렇지. 까, 까다롭다.
와 진짜 까다롭긴 한데.
아니
이긴 듯 이미?
어, 이미 이미 갔어 이거.
게임, 게임이 너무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얘는 왜 상황이 왜 이렇게
아니야 게임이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몽이가 그냥 뭐 몽이가 못하는 애도 아니고 못하는 잘하는 애도
아, 아,
와 얘.
와 미친놈이다 진짜 리버.
와우! 와,
놈이긴 하네.
아 진짜 짜증난다니까 얘랑 게임하면.
<laughs>
아니 근데 게이트 여섯
와.
널
개로 게임하는 게 나 너무 신기해.
얘는 이걸로 어떻게 막던데 리버컨으로.
어 얘는 리버 약간 이 아케이드로 막더만 보니까.
게이트 여섯 개에 포토까지 쳐짓고. 근데 또 포지에서 공업은 안 돌려.
냉정하게 테란도 솔직히 게임 할만하거든요. 지금 인구수가 십 밖에 차이 안 나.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철이는 또 공업을 잘 안 찍던데 얘는 업그레이드도 그렇게 막 열심히.
나 이 새끼 예전에 영영업으로 삼, 이업 테란 이기는 거 봤어요.
맞아. 얘 그때 업 아예 안 찍으면서 하던데 얘 그때.
도맨 내 프로게이머 시절이 부정당하는 것 같았다고?
특이하긴 해 근데.
윤철이 게임 보면? 어 나도 약간 그런 느낌 있는데.
어, 근데 이거 셔틀 조심해야 돼, 형. 셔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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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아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박스에 방심하지 말라니까. 자만한다 얘.
세다.
근데 몽이도 잘해. 아, 야, 몽이
어, 그 테란 starport 안 올리고 지금 칠 팩이야. 어,
이러고
아니
이거 나오면 못,
나오는 거 아닐까요 이거?
위험한데? 지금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진짜 위험한데?
지금 나오면 져.
어, 나 진짜 나오면 윤철이라도 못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서 풀어보.
근데 이게 two가스로 다 되네? 마, 마, 마당가스 빨리 파서
그 사넥, 사넥을 진짜 빠르게 잘 돌리긴 했다.
이러면 이러면 좀 미네랄 확실히 좀 여 여력이 많긴 하네 이렇게 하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사넥이 너무 빨리 돌아가긴 해. 얘도 이러다가 슬금슬금 갖고 오다가 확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지금 starport를 안 올리고 있어. <clears throat>
나오려고 하네.
아, 좀 무서운데?
와, 오늘 찍었다. 잠깐만, 다, 이거 좀 뽑아야 되는데.
아, 안돼.
의도를 좀 알아야 되는데.
와.
이게 돼? 아, 너무 에바 아니야?
야, 이걸, 이걸 왜 하는 거야?
아, 왜 그러냐고 갑자기.
아니, 야, 이거는 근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몽을 조수로 보는 거 아니야? 이게 이득인가? 이거 손해 같은데, 상대방 타이밍이라서.
그냥 계속 바꿔주는 건가?
리버 지금 세 개째 버리고 있어요.
무조건 손해네.
아 그냥 계속 바꿔준다 마인드로 그냥 써버리네 그냥.
근데 원래 이렇게 아, 이상하게 안 쓰는데.
어? 몽형 사컴 지었다, 근데.
어?
그래?
뭐 starport를 안 찍고 사컴 지었네?
그러네. 얘는 왜 사컴을 지어 starport 없이?
그러게.
뭐야, 이거? 아, 이런, 어?
아니 일, 이업인데 사컴 지어서 뭐해? 이업을 찍어야지.
몽이 입장에서는 지금 나와야 되지 않나?
응.
그러니까.
업이, 미래가 없는데?
어 뭐야 벌써 다 꺼냈네?
어, 윤철이한테 이런 걸 한다고? 얘는 이러면 안 돼.
리버 타 있나?
장윤철 이런 건 잘하는데.
와, 한 번도 안 박았어, 드라.
얘는 안, 얘는 안 잡혀.
와 아니
와.
얘는 이런 건 잘해.
뭐야 얘는?
와.
아, 얘는 안 잡혀.
이겼다? 이러면 사컴 지어주는 순간 안 질 것 같아.
아니 근데 좀 좀 윤철이 좀 뇌가 좀 다른 것 같아. 좀 이 생각하는 방식이.
근데 starport가 없는 게 경악인데?
그러니까, 뭐지?
왜 없지 몽아?
와 마인드 왜 이렇게 대화가 잘 돼 얘는? 아씨 신기하네.
와.
야, 근데 뭐,
<laughs>
와.
와.
몽이, 몽이
와.
와 왜 이렇게 정확하냐 뭐가?
starport, 얘 이업 안 찍어? 얘 영원히? 왜 이업을 안 해?
그러니까.
그니까요. 아니 이게 이게 너무 큰 실수인데? 몽이 starport 까먹었는데? 사컴 먹어서 뭐해?
근데 이거는 까먹었다기보다는 이렇게 의도를 한 것 같아.
어, 의도한 거 같은데, 나도.
말이 안 돼서.
아 근데 이러면 사컴 먹어서 뭐하지? 업이 안 되는데?
본인만의 토스전 해법인가?
그러니까.
약간 그 자원을 물량으로 하겠다?
와. 뭔가 약간 그런 마인드로 하나 본데?
와 들어가 버리네.
근데 이거
이것도 왜 소모가 다 될 것 같냐 뭔가.
어, 와, 소모 잘 됐다. 그냥 살리고.
어, 필요할 거 많은데?
어 근데 또 다 빠는데 또?
근데 투기한테 이러고 나오면 템 있어가지고.
맞아. 못 나가?
어?
와, 또 이건 싸우는 각 보네.
와 얘 뭐야 근데?
와.
근데 일업이 안 찍으니까.
와, 끝까지 뽕 뺀다, 드라로. 아!
근데 너무, 오!
오! 오!
아, 터, 터졌어?
좆될 뻔. 아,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와 멀티도 진짜 잘 먹네.
멀티 다 먹어져 있어.
<laughs> 이거 칠렉인데요, 벌써? <laughs> 뭐야.
근데 일업도 안 찍어서 미래도 없어. 이 존나 신기하네. 포컴 구 패? 완전 물량으로 하네.
와, 이거 역, 약간 역캠식이잖아, 이거.
그러게.
오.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일업 안 찍으면 너무 토스 입장에서
<laughs> 아 진짜 존나 짜증나겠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소모만 계속 당해 테란 그냥. 또 온다 소모시키러. 와 보는데 왜 이렇게 편하지?
아 진짜 까다롭게 한다.
근데 윤철이 발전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어떻게 멀티를 이렇게 계속 소모하면서 다 먹어져 있냐? 열두 시까지 먹는 거, 열두 시 먹, 먹는 것도 소름이네.
어떻게 이렇게 게임하는 거지 진짜?
너무 잘하는,
이상한 데서 소모곡을 계속 봐. 아 진짜 신기하다니까.
너무 잘하는데? 야, 팀 누가 누가 짰어?
<laughs>
어떻게 윤철 영호를 가졌어?
윤 윤철 영호 내가 먼저 두 번 뜨고 그다음에
장모 형이
어.
저기서 어 민철이랑 저기서 현제 제이디 데려가 가지고 우리 지성이 데려오고.
민철 데리고 갔어.
아, 저기 괜찮네. 제동신까지 와서.
음 거기도 빡세 형. 팀은.
아, 제동신 잘, 아까 잘하더만 보니까.
야.
어 개 잘해요.
그럼 우리 팀이 지성이. 아, 저기서 그럼 지성이 대신 이제, 이제, 이제동을 먼저 찍은 거겠네?
아아아아아.
어.
어 이거 또 소모전 하러 가?
와.
어.
아니 싸울 때마다 이게 손해 보는 싸움이 없네 얘는.
아니, 이거 소모 정도가 아니라 테란 주병력 다 받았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얘 이게 뭐 소모가 계속 그냥 그 당연하다는 듯이 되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일업이니까 너무 약하다, 테란.
뭐야? 그러니까.
진짜 약해.
속상하네. 업 해야 돼. 돈 몇 개 덜 뽑고 그냥 업하는 게 나아.
와, 드라콘 봐.
아, 토스 무한이다. 칠 넥서스.
와 리버를 또 뽑았어?
칠 넥서스 지금 무한이잖아, 자원.
또 가?
어, 리버 두 개 또 나와있네? 데미지 업돼 있네.
와 이거 또 가 또 가냐? 어 질럿 또 아니고.
와, 여섯 시까지.
이걸로 또 템플러?
이야, 타이밍 너무 좋네. 너무 잘하는데?
야 여섯 시 여섯 시에 넥 또 지었네.
아 얘는 진짜 일 픽이라니까 무조건. 얘 얘 진짜 얘 말이 안 돼 얘 진짜.
야, 여섯 시까지 먹는다.
승률이 매프에서 혼자 칠십삼 퍼센트인가 그렇대요 지금.
와. 그러니까 이게 와.
와.
어머.
아, 몽이를 이렇게 이긴다고? 몽이 그래 잘하는데? 역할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 게임이.
와.
아니, 유닛이 그대로 나와 있는 게 소름이야. 저게 전병력이 아니라. 지금
매프에서 나랑 재호 형이 얘 못 이기고 있어. 얘 얘 얘 무슨 테란전 이십, 이십이 승 삼 패라고 했었는데.
아 진짜?
음.
얘 매프에서 그것도.
어.
저랑 재호 형이 못 이기고 있어요 지금 승률을.
그니까.
아니, 근데 발전이 너무 빠르다.
그래서
여섯 시, 열한 시, 트리플 넥서스까지. 아니, 미네랄 멀티까지.
아니 뭐야 이거 무슨.
야, 넥서스 열 개 지었어!
와, 씨. <laughs> 올멀티 관광인데?
와 존멀티 먹어버리네. 그냥 관광 때리네.
십 넥서스야.
약간 팀 밀리 하는 것처럼 하네. 하 계속 유닛 만지면서.
와, 저 올멀 관광 때려버리네. 야.
와 손이 이게 되나 이게? 어.
와.
오, dropship. 아비.
이거 셔틀로 쫓아가면 되지.
<laughs> 이 와중에 dropship을 뽑네, 몽이는.
아직도 이업이 안 됐어? 아니, 몽이도 솔직히 이번 컨셉 별로 안 좋았다. 무슨 사 컵 이 일업 하고 있어?
그러니까. 와, 내 또 지었어. 이 형 미쳤다, 씨.
십일 넥서스.
아.
와.
아, 이 새끼 그냥 장난치고 있네, 씨발.
아, 그러니까 장난치고 있어.
이 뭐야 이거?
그러니까 몽이니까 더 그러네. 얘 몽이랑 뭐 있나? 왜 이래?
악마네 이거.
왜 이렇게까지 해. 진짜 전말지 때렸네.
아, 벌처 너무 약하다.
그러니까 일, 일업이랑
와, probe도 뺐어 이거 봐.
어, 저기 벌처 피 없는 거 먼저 점사해놨네, 씨.
<laughs> 붙일 probe도 없겠다, 씨.
아, 할 게 없다. 테란이 여태 진짜 이십 분 동안 모은 테크가 저거야?
<laughs>
아니 본주의 맵 어디서 하는데?
라데온.
아 라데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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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도 끝났네, 형님.
음.
쉬어야겠다. 삼 대 일?
<laughs>
영호 제동 이겼잖아. 사 대 일? 야, 근데 왜 이렇게 팀이 상, 상대팀 센데 진짜 김민철이 이긴 게 크구만.
민철이 형, 지성이가 이긴 게 일단 크지.
그치.
아니, 나, 난 빡세. 나 일단 잘해볼게. 나 제동이 형 잘하더만 오늘.
아까 제동이 잘하더라.
어, 재호 형도 저, 재호 형 이겼다던데.
와 싸우기. 야 아직 일, 일업인데? 이거 뭐야 이거? 나 근데 이러, 이렇게 지금 이게 이십 분인데 일, 일업은 처음 보네.
와, 태우고 리버컨 하듯이 하네.
와.
와. 와, 밑에 탱크. 와. 넥서스 열한 개, 열 개를 다 probe를 붙인 게 신기하네.
다 붙었네. 진짜 조금씩.
야, 그냥.
몽아, 너 그냥 찔끔찔끔 병력이랑 보내는 거야 지금.
와.
몽이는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 이제 이어?
아, 너무, 너무 이려. 이제 좀 세겠네. 여기 밀어서 뭐, 뭐 하냐고. 넥서스 열한 개인데.
<laughs> 와 이게 소모가 계속되네 그냥. 툭툭 그냥.
여기도 또 쉽게 안 밀리려고 템 갖다 놨네. 야, 이렇게 또, 아!
와 너무하구만 진짜로.
와.
와.
<laughs> 와.
진짜. 아.
와, 이러고 다크도 까다롭다.
야, 위에 올멀티가 돼 있네.
아니 지금 근데 진짜 손이
이렇게 해가지고 셔틀템으로 그냥 계속 끊어먹기만 하나 보네. 그냥 계속.
게임이 너무 잘 되나 보다. 이 정도 퍼포먼스는 좀 빡센데? 넥서스
오랜만에 보네, 나 이런 퍼포먼스.
음. 이거는 거의 장난감 다루듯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와,
어, 이제는 반대쪽으로도 가네.
와, 까다로운 거만 골라서 하네 그냥. 템플러?
아우.
와 이거 이거조차도 이득이다.
와, 또 위에서 두 명 내려와.
이거조차도 너무 많이 먹고
어, 한번 한번 빼야, 이건, 이건 빼야겠다.
이건 빼자. 몽이 삼억밖에, 삼, 삼, 삼억도 못 돌렸네. 삼억만 돌렸네, 공성.
음,
와.
와, 짤이 없다, 짤이 없어.
다, 다시 없이?
이거 삼, 삼 때까지 그냥 여섯 시 앉, 앉아서 하려고 하네. 이게 변수가 아예 없나? 이게?
어, 예.
아예 없는 것 같아.
진짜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십 대 영인 것 같은데.
계속 꼬라박으면 될 듯?
또 간다.
와,
와, starport도 깨지겠구만. 와, 깨져.
다음 세이브 되는 거 봐, 이제. 와.
아니, 몽이가 막 이렇게까지 될 정도는 아니지 않나?
아니지.
뭐야, 뭐야, 이게.
너무 이거 잘해.
아니, 몽이 잘하는데?
플로 또 왔어, 플로?
야, 끝까지 안전하게 한다. 와, 이렇게 돌아 올려서 탱크 쫓아가지 않고, 와.
와,
아, 음. 아, 멀티가 너무 많아서.
와, 또 나와. 아니, 그냥 사이즈가 안 내, 탱크가. 계속 증가하니까.
네. 그러니까 쭈기는 드라를 꼭 살려서 가네.
그러니까 몇 마리 남아도 살긴 사네, 얘는.
네, 무조건.
이백에 육천 돌파?
와, 여기 빈틈 생겼다.
와, 여기 빈틈 찾았어.
어.
오호.
이게 움직이지?
잘해 진짜. 든든하네. 아니 그냥 이런 거 지상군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구만 그냥.
와.
너무 잘한다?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실력이다. 와!
어.
야,
와, 역대급인 것 같은데, 테란전?
진짜.
어.
진짜 잘 됐다.
마나는 마나는 또 왜 이렇게 많아 또.
자, 몽이씨 나오세요.
몽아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몽이는 정말
아니 몽이 지지 타이밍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 이 정도면 적당했다.
오.
와,
어.
몽이 치고 지지 빠르다.
진짜 잘했다.
어, 이게 게임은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네. 어?
스텔라이브 장윤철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Welcome to 메이저 프로리그.
어, 우리 스텔라이브 장윤철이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Welcome to 메이저 프로리그.
천치즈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상대 잘하네. 겨우 이겼다.